안녕하십니까. 애로우 잉글리시 화살영어의 최재봉입니다. 여러분, 리스닝, 듣기입니다. 초급자를 위한 삼 단계 듣기 훈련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리스닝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열심히 듣기만 한다고 들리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오늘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연습할 수 있는지를 여러분과 함께 단계 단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짜 여러분, 그냥 쉐도잉이 아닙니다. 그냥 따라만 하는 것은 괴로워요. 여러분, 열심히 원어민 말을 듣고 주줄주줄 따라한다는 괴롭지 않아요? 되는 것 같지도 않고 이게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이해도 안 되고. 진짜 쉐도잉입니다. 진짜 쉐도잉으로 영어를 완성하는 방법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예. 자, 먼저 어떻게 하느냐? 일단 한번 들어보시라니까요.
We're gonna force them to pass. We're gonna force them to pass.
미치겠죠? 예, 뭐가 엉 하고 마는 것 같죠? 여러분, 이거 여러분 그냥 듣는다고 들리는 거 아닙니다. 뭐가 들려야 따라하지요. 그냥 들리는 대로 따라하라고? 이것도 너무 무책임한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원어민이 듣는 방법, 원어민의 귀가 반응하는 방법, 애로우 잉글리시가 그 답을 제시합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실까요? 일단 먼저 여러분이 주인공에서부터 움직이는 순서대로 애로우의 방법, 원어민의 방법으로 문장을 만들고 이해하는 법이 머릿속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자, 일단 주인공에서부터 움직이는 순서대로죠. 야, 이 홍수가 났는가 봐요. 야, 어쩔 수 없게 막 강요를 하죠. 아이들이 뭡니까? 크, 나아가서 이렇게 이렇게 하도록. 일단 주인공에서부터 쭉 이런 흐름이 있습니다. 움직이는 순서대로. 여기에 단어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그죠? 어떻게 됩니까? The flood. 그죠? The flood. 홍수가요. Forced. 강요했습니다. 뭡니까? School boys. 학교, 그죠? 다니는 그 아이들을요. 소년들을요. 그죠? To 나아가서 cross. 건너가게끔 뭐를요? The river. 그죠? 어, 어쩔 수 없이 막 이렇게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건너가게 만든다는 얘기죠. 여러분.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렇게 움직이는 순서대로 여러분들의 머리가 순서대로 가셔야 됩니다. 움직이는 순서대로, 가까운 순서대로 단어를 놓는다는 영어의 흐름이 이해되셔야 돼요. 영어가 이렇게 말이 만들어진다는 게 여러분이 납득이 되셔야, 익숙해지셔야 이 단어가 들릴 때, 소리로 들릴 때도 순서대로 머릿속에서 그림이 그려지겠죠. 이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예, 다시 갑니다. The flood, 그죠? Forced school boys to cross the river. 이해하셨어요? 예. 홍수가 강요했습니다. 학교 소년들을요, to 나아가서 건너도록 the river를요. 자, 이러고 난 다음에 이것이 첫 번째 단계고요. 두 번째 단계 바로 무엇일까요? 여기에 있습니다. 예. We are gonna force them to pass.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예. 다시 들어갑니다. 예.
We're gonna force them to pass.
자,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요. 우리가 앞으로 할 게 뭔가 하면요. 여러분, 여기서 먼저 한번 다시 한번 보고 가십시다. 여기서 보시면요. 아까 지금 영상에서 그냥 단어가 발음이 훅 지나가기 때문에 일단 이것으로 먼저 훈련을 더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흐름을 한번 보세요. 홍수가 어떻게 했어요? 강요했죠? 이 아이들을요. 그럼 이 아이들은 당연히 나아가서 그 힘을 받는 거예요. 강요의 힘을, 이 홍수가 주는 강요의 힘을 받아서 아이들이 나아가서 건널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강요하다는 이 파워 때문에 이 대상은 이 당연히 to가 나와요. 강요를 받았으니까 나아가서 뭘 해야 되니까. 그래서 뭐 하라냐? cross, 건너간다. 그러면 지금 원어민이 이 듣거나 말을 만들 때는요. The flood forced the school boys 다음에 이 나아가서 건너는 이게, 핵, 이게 핵심이에요. 강요를 해서 뭘 하겠는지, 강요를 해서 뭘 하겠는지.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we are gonna, we are gonna, going to를 줄여서 한 말이죠. 우리가 앞으로 할 거다. 우리가 앞으로 할 일은 뭡니까? force, 강요하는 거죠. 그죠? 힘을 가하는 거예요. 뭐게? 그들에게 뭡니까? 나아가서 패스하도록. 그러면 we are gonna force가 나오면 그 대상은 당연히 상대방이고요. 그럼 나아가서 하는 이 행동, 이 흐름을, 이 자연스러운 말의 흐름, 주인공에서부터 움직이는 순서, 가까운 순서대로 말이 나아가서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말들을 생각해 볼 때 이런 말들은 그냥 흘러가는 당연한 단계라는 거예요. 그럼 force라는 이 동작에 의해서 음, 대상이 음, pass, 이게 핵심이죠. 그럼 원어민이 들을 때는요, 진짜 딴 거 신경 안 쓰고 force하고 pass만 들으면 머릿속에서 내용 정리가 끝난다는 거죠. force하고 pass만 들어도 머릿속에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같이 교감이 되는 거예요. 움직이는 순서, 가까운 순서대로 거기서 움직이는 순서대로 갈 때 앞에 나온 중요한 말에 의해서 그 동작의 파워에 의해서 그 대상이 나아가서 그 다음 동작을 하게 만든다. 그럼 force, then pass만 들어도 어중 끝난다는 얘기죠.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We're gonna force them to pass.
We are gonna force them to pass. We are gonna force them to pass. We are gonna force them to pass. Force, pass잖아요. 맞죠? 이렇게 두 번째 단계는 앞에서 순서대로 말을 만드는 걸 이해하시고 이 순서대로 말을 만드는 걸 이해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는 아, 어느 부분이 당연히 약해지겠구나. 극단적으로는 정말 어떨 때는 정말 생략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런 식으로 발음 연습을 스스로 해보시라는 거예요. 한번 예측해 보는 거죠. We are gonna force them to pass. 이런 식으로 말합니다. 이것을 가지고 뭐 박자가 어떻니 뭐 어떻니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 그냥 이해, 움직이는 순서대로 이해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들릴 건지 예측까지 하신다면 파워풀한 듣기가 되는 거죠. 자, 이러고 난 다음에 또 들어볼까요?
Let's force them to switch.
어떻습니까? 야, 확실히 달라지셨죠? force하고 switch만 들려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Let's force switch. 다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Let's force them to switch.
어떻습니까? 삼 단계. 이제 그 뒤에는 미국 드라마를 보시면서 또 다양한 비슷한, 유사한 것들, 동일한 것들을 가지고서 자주 들으면서 따라하는 연습하셔도 돼요. 이때는 괜찮아. 따라하시라고. 이게 진짜 쉐도잉입니다. 그냥 듣는 게 아니고 그냥 따라하는 것이 아니고 머릿속에서 이해가 되고 어떻게 되는지를 알고 그렇게 갈 때 빡 달라진다는 얘기죠. 아시겠습니까? 그죠? Let's force them switch. 야, 하게 하자. Force. 하자. Force 하자는 거예요. 하자. Force. 강요하자는 거예요. 그들이 나아가서 스위치하도록. 그죠? 예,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Let's force them to switch.
크, 다르죠? 또 연습입니다. 예, 다른 미드입니다.
Force them to be soldiers.
They force them be soldiers. They force them to be, 그죠? They force them to be soldiers. They force them, 그죠? 그들이 force, 그죠? 강요합니다. 그들을요. To 나아가서 되도록 soldier, 군인들이, 그죠? Force 다음에 진짜 soldiers만 들리는 느낌이에요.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Force them to be soldiers.
Yeah, they force them soldiers. They force them to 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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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ldiers. 다르지 않습니까? 예. 자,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We are going to force all these young boys to be child soldiers.
자, 어때요? 너무 분명하죠? 이 만화 영화 영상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원어민들이 솔직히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워낙 뭐 미국 드라마를 듣고 싶다, 영화를 듣고 싶다 그렇게 말씀드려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했지만요, 사실 원어민들을 만나보시면 여러분들이 외국인이라는 걸 알 때, 여러분이 구사하는 능력을 볼 때 여러분하고 대화를 하는 게 목적입니다. 미국 드라마, 영화에서 하듯이 그렇게 여러분 아까 나온 것처럼 뭡니까? 다 날려버리고 force, switch, force, be soldiers 그렇게 말 안 합니다. 또박또박 얘기해줘요. 그 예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We are going to force all these young boys to be child soldiers. 우리가 앞으로 하고자 하는 바는 force, 강요할 거야. 모든 이 어린 아이들이, 소년들이 to 나아가서 be 되도록, 그죠? 소년, 그죠? 용병들이, 소년 군인들이, 그죠? Child soldiers, 소년 군인들이겠죠, 그죠? Child soldiers. 이렇게 만들어 버린다는 얘기지요. 차근차근 차근차근 말을 할 때도 정말 음 가는 게 아니고 분명 분명 이렇게 발음해서 문장을 형성해 만들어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시면 여러분, 마지막에 이 문장 또박또박 말하는 영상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We are going to force all these young boys to be child soldiers.
어우, 너무 고맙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과장되어 간다면 We are gonna force all these young boys to be child soldiers. 이렇게 어떻게 보면 또 이 노란색을 강요해서 다른 것들을 좀 약화시켜서 발음한다고 해도 당황하지 말고 또 들리는 대로 그렇게 따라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강조합니다. 여러분, 무조건 듣는 거, 듣고 그냥 음 듣는 거, 그냥 대충 따라해 보는 거 의미 없습니다. 뭐라고요? 삼 단계. 일 번 뭐였죠?
아, 주인공에서부터 움직이는 순서대로 가까운 순서대로 말을 만들어 가야 하는구나. 그것이 이렇게 말을 만드는 애로우 잉글리시 방법이 만드는 방법이 장착되셔서 여러분 이해가 분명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그 이해를 통해서 당연한 것, 앞에서부터 나오는 동작에 의해서 당연히 나올 말들은 약해지고 강조할 부분들, 분명한 전달되어야 될 내용 부분들은 또 분명히 발음해 준다는 것. 그래서 force soldiers, force switch, force 이렇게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걸 또 분명히 이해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다른 미국 드라마나 그런 걸 통해 가지고 또 다양한 연습을 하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더라도 제대로 합시다. 그죠? 오늘 여러분들을 모시고 초급자를 위한 영어 듣기 삼 단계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애로우 잉글리시 최재봉이었습니다.